잘 샀다템! 안녕하세요, 별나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입하기를 정말 잘했다 라고 생각하는 잘 샀다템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먼저 첫 번째 잘 샀다템은 바로 블루택입니다. 블루택이 뭐냐면 벽에 못질을 할 수 없을 때 이렇게 블루택을 띄어서 벽에다가 못 대신 붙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이 블루택은 다이소에서도 저렴이를 판매하고 있는데요. 역시나 이 블루택이 성능이 훨씬 좋더라고요. 붙는 것도 훨씬 잘 붙고 떼는 것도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벽에 붙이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요 팔레트에 컬러칩을 블루택으로 붙여놨어요. 굉장히 깔끔하고 요런데 테이프로 붙여놓으면 나중에 누렇게 변색이 되거나 물 때문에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는데 블루택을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누르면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블루택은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구입이 가능하세요. 이 블루택은 원래 요만하게 생겼는데 제가 부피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말아서 공기를 차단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잘 샀다템은 바로 요 문교 watercolor 팔레트인데요. 요 문교 고체 물감 팔레트는 10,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아주 저렴한 가격대에 비해서 물감의 질도 훌륭하고 그리고 특히나 요 케이스 포함해서 가격이 10,000원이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고 실용성도 높은 아이템입니다. 저는 지금 문교 물감과 다른 물감들을 이렇게 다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아주 작기 때문에 휴대성 면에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팔레트 부분은 이쪽과 이쪽이 사용 가능하고요. 보관을 하실 때는 이렇게 두 번 덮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손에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이런 고리도 달려 있어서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잘 샀다템은 바로 요 프리피 만년필입니다. 저렴한 가격대에 비해서 굉장히 질이 좋은데요. 왜 질이 좋으냐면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도 잉크가 마르지 않습니다. 지금 이거 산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정말 정말 부드럽게 잘 나옵니다. 이 프리피 만년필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고요. 저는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어요. 가격은 2,000원대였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더 자세한 가격은 검색을 한 다음에 자막으로 띄워놓겠습니다. 저렴이 만년필 찾는 분한테 이 프리피 만년필을 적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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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강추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잘 샀다템은 바로 핑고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이 핑고 마스킹 테이프는 1,900원이고요. 다른 이런 일반 마스킹 테이프에 비해서 접착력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테이프를 떼었을 때 종이에 상처가 많이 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좋았어요. 색깔은 이렇게 노란색이고요. 이렇게 잘라서 수채화하기 전에 붙이시고 칠 후에 이렇게 떼어주시면 됩니다. 보통 이렇게 뗄 때 여기가 많이 일어나거든요. 근데 이 핑고 마스킹 테이프는 종이에 상처가 덜 나서 아주 좋았습니다. 이 핑고 마스킹 테이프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그 다음 잘 샀다템은 바로 톰보우 경조사 펜입니다. 이 경조사 펜은 우리나라에는 판매를 아쉽게 안 하고 있고요. 아마존 재팬에 들어가시면 구입이 가능하세요. 저는 일본 여행하시는 분을 통해서 요거를 몇 개 구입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 경조사 펜의 장점은 첫 번째로는 검은색과 회색이 공존한다는 것입니다. 일본은 경조사에 따라서 검은색으로 써야 될 글씨가 있고 회색으로 써야 될 글씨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펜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이 펜이 드로잉할 때 아주 좋더라고요. 보시면 이렇게 약간 탄력이 있는 스펀지 펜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요거는 블랙 색상이고 회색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 펜의 장점은 드로잉 같은 거 간단하게 하실 때 회색으로 명암을 바로바로 줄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고요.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워터프루프라는 점이에요. 저는 이 워터프루프라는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. 이 펜으로 드로잉을 간단하게 하신 다음에 물감으로 바로 색칠을 해도 물에 번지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썼는데도 번지지 않죠? 이 점이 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혹시 직구나 이런 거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요거 사보시는 거를 제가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. 그 다음 잘 샀다템은 젤리롤 화이트 펜입니다. 요 젤리롤 화이트 펜은 제가 예전에도 강추드리는 동영상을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요. 그 어떤 화이트 펜보다도 검은색 종이 위에서 아주 선명한 발색을 자랑합니다. 세 가지 굵기의 사이즈로 세트를 화방넷에서 판매하고 있기도 하니까 여러 굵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화방넷에 들어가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마지막 잘 샀다템은 바로 성원 애드피아 종이 샘플북입니다. 제가 성원 에드피아에서 엽서를 많이 여러 장 출력을 하는데요. 그거를 출력을 할 때마다 종이를 어떤 종이를 해야 될지 굉장히 많이 망설였어요. 그래서 찾아본 결과 이런 종이 샘플북이 있다는 거를 알고 7,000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는데요. 이 샘플북이 많이 신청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일주일 단위로 주문을 묶어서 배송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한 열흘 정도 기다려서 받아보았는데요.
일단 저희 모든 종이 샘플을 직접 눈으로 만져보고 이 뒷부분에다가는 색칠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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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처럼 인쇄를 많이 맡기시는 분들한테는 이 성원 애드피아 종이 샘플북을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